신랑 수업 백이십사 화 충격과 로맨스의 밤. 어젯밤 방영된 인기 리얼리티쇼 신랑 수업의 백이십사 화는 시청자들에게 폭발적이고 충격적인 순간을 선사했다. 이번 에피소드의 첫 번째 포인트는 에녹과 강혜원의 팽팽한 대결이었다. 두 사람은 결혼 문제로 열띤 논쟁을 벌였고 에녹은 화가 난 가운데 혜원을 자기라고 부르며 입술을 삐죽거렸다. 이 말은 혜원을 굉장히 당황스럽고 어색하게 만들었다. 혜원은 특히 두 사람이 긴장한 상태에서 에녹이 그런 말을 했다는 것을 믿을 수 없었다. 당황한 혜원의 표정은 모든 것을 말해주었다. 그녀는 고개를 푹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아 관객들로 하여금 그녀의 마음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매우 궁금하게 만들었다. 혜원은 에녹의 진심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그의 말은 그녀에게 큰 혼란을 안겼다. 그 와중에 동완은 혜원에게 고백하기 위해 고급 레스토랑 전체를 빌리는 극적인 로맨스를 선보였다. 장미 백송이에 둘러싸인 동완은 무릎을 꿇고 그녀에게 진심을 전했다. 그는 오래전부터 그녀를 사랑했고 영원히 함께 있고 싶다고 말했다. 혜원은 동완의 고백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녀는 그가 자신을 그렇게 많이 사랑한다는 것을 믿을 수 없었다. 그러나 혜원은 여전히 망설이고 있었다. 그녀는 동완의 마음을 받아들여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몰랐다. 이 질문은 아직 미완성이다. 시청자들은 다음 회까지 기다려야만 답을 알 수 있다. 신랑 수업 백이십사 회는 관객들에게 폭발적이고 충격적인 순간을 선사했다. 에녹과 강혜원의 팽팽한 대결, 동완의 로맨스 고백, 혜원의 당황한 표정은 다음 회를 기대하게 만들었다. 에피소드의 후반부에서 혜원은 동완의 고백에 대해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다. 그녀는 그의 진심을 잘 알고 있었지만 결정하기에는 너무 많은 것이 있었다. 동완은 그녀에게 영원한 사랑을 약속했지만 혜원은 자신의 마음을 정리할 필요가 있었다. 그녀는 과거에 너무 많은 상처를 받았고 이제 그 상처들이 그녀를 괴롭히고 있었다. 한편 에녹과 혜원 사이의 긴장은 여전히 높았다. 에녹의 말은 혜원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녀는 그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그녀는 자신이 이미 충분히 명확히 했다고 생각했고 에녹의 발언은 그녀에게 또 다른 상처를 안겼다. 혜원은 에녹이 자신의 진심을 알지 못하는 것 같아 더욱 혼란스러웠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혜원이 동완의 고백에 어떻게 반응할지 주목받을 것이다. 시청자들은 혜원이 그의 마음을 받아들일지 아니면 더 많은 고민을 할지에 대해 궁금증이 가득했다. 그리고 에녹과 혜원 사이의 관계도 여전히 변화무쌍할 것이다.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은 점점 심화되고 있고 이는 결국 어떤 방향으로 풀릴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다. 신랑 수업의 다음 에피소드는 더욱 두근거리는 순간들과 예상치 못한 전개를 약속하며 마무리되었다. 또한 혜원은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기 위해 시간이 필요했다. 동완의 진심을 받아들일 수 있을지에 대한 결정은 그녀에게 큰 부담감을 주었다. 그녀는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았다. 에녹과의 관계 또한 그녀에게 큰 고민거리였다. 혜원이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을지, 에녹과의 갈등을 해결할 수 있을지는 앞으로의 에피소드에서 밝혀질 것이다. 시청자들은 혜원의 선택을 기다리며 다음 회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신랑 수업은 매회 새로운 갈등과 감동적인 순간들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되는 프로그램이다.